전례 없이 개발하는 전투기를 이인승 후방석에 폴란드 공군 참모총장이 탔다. 어떻게 보면은 이 전투기가 순항 속도로 비행하고 일반 여객기처럼 비행하는 정도는 문제 다 클리어됐다. 그러니까 태운 거죠. 아, 전투기 개발사에 있어서 사십여 년을 보면은 좀 드문 케이스예요. 대한민국의 인도네시아를 아직도 저렇게 데리고 있는 목적이, 이게 지금 개발하는 KF-21이 개발 중인 전투기고, 어, 공식적으로 이제 개발이 완료가 아직 안 됐어요. 왜냐면 막바지에는 이제 레이더도 테스트를 이제 무장하고 연동돼서, 물론 이제 블록원은 공대공 미사일 중심이지만은 그것도 이제 면밀한 테스트를 거쳐야 되는데, 일단 그 로드맵을 보면은 이제 양산으로 넘기는 시기가 이제 앞으로 향후 딱 일 년 반 남았죠. 내년 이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말인데, 아쉬운 거는 이제 대수가 제가 이제 방위사업청의 이제 사업 단장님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이제 제시를 했어요. 단장님, 이거 연말에 두 대밖에 안 되죠 했더니, 아니 뭐, 뭐 그 이상 될 수 있고, 뭐 어떤 그게 아무래도 현업에 계시기 때문에 정확한 답변을 못 하시죠. 그것도 일종의 뭐 보안이라면 할 수, 보안이니까. 근데 어쨌든 짐작되는 거는 이제 뭐 몇 대 안 되는 두 대 정도 뭐 이렇게 생산할 수 있는 이십육 년 십이월 달에. 그러면 결국 원활하게 부대 편성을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 놓고 있던 거를 완성하는 시기, 시기. 그다음에 테스트 비행 거쳐서 부대 인도하는 게 이십칠 년도 중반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도 시간은 많이 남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전례 없이 개발하는 전투기를 이인승 후방석에 복좌형이죠. 어, 거기에 해외 지휘관을 이제 폴란드 공군 참모총장이 탔다, 탔다, 시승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항공기, 이 전투기가 사실상 개발이 그런 어떤 단순 순항 비행하는, 순항 속도로 비행하고 고기동이 아니라 일반 여객기처럼 비행하는 정도는 문제 다 클리어됐다. 문제 다 없다. 개발이 그 부분, 그 해당되는 과목은 끝난 거다. 이거는 확인됐다. 그러니까 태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어, 전투기 개발사에 있어서 뭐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한 삼십, 사십여 년을 보면은 좀 드문 케이스예요. 해외에서 내놓으라는 이제 전투기 개발국들 보면은 초기에 뭐 추락한 것도 있고 손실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KF-21, 특히 뭐 FA-50 때도 그랬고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런 문제는 없이 우리가 잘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뿐만 아니라 이 전투기에 대한 매니아 입장에서, 이 선호, 아주 좋아하는 입장에서도 야, 이게 좀 특별한 전투기는 분명하다. 그러면 이게 앞으로 수출 시장에서 잘 팔릴 것 같은데 팔려야 되고, 그래서 상당히 시간을 기다리고 있죠. 정말 양산 배치돼서 우리 일선 비행단, 뭐 십팔 전투 비행단 강릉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십육 비행단, 예천 비행단. 그건 이제 복좌기 중심으로 이제 운영할 거고, 더 나아가서 이제 십 전투 비행단. 아, 이게 모습이 계속 이제 기다려지는 거예요. 진짜 이 실제 활주로에서 뜨고 내리는 거, 이게 여러 가지 모습을 보이거든요. 아주 흥미롭고 멋있고, 사진 이제 촬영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기다려지는 순간이겠죠. 지금 뭐 기지 주변에서 사진 촬영하다가 간첩으로 이제 걸리는 경우도 있는데, 오인돼 가지고.
특히 이제 해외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하니까 그런 면에서는 이게 상당히 아주 매끄럽고 순조롭고 잘 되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이게 문제가 없으니까 태웠겠죠. 이게 자칫하면은 이게 추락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주 최악의 상황은 이 날아다니는 쇳덩어리가 날아다니는 건데 뭐 복합 소재도 있지만은 그런 측면에서는 뭔가 자기들이 다 확인이 끝났기 때문에 그 해외 이제 오신 분 손님이죠. 해당되는 나라 폴란드 공군 참모총장을 태울 수 있었다는 거. 근데 그 전에 대한민국 공군 참모총장이 먼저 탔으니까 그때도 사실 그땐 처음이니까 더 놀랬죠. 우리 참모총장이 이런 개발 전투기를 탄다고? 근데 이제 여러 차례 과정들이 있어서 무사히 지나가고 나니까 확실히 뭔가 다 끝났다. 순항 비행할 때는 문제가 전혀 없는 게 다 백 퍼센트 확인됐으니까 태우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해외에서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아, 이거 향후에 블록 투 더 나가서 이제 스텔스까지 개발되면은 이거 사야 되겠네. 후보로 이제 점 찍어놔야 되겠네. 그런 나라들이 많을 거예요. 미국과 연계돼서 대한민국과 관계가 이제 그런 면에서 친서방 국가이자 회색 국가이면서도 친서방 그런 나라들이 이제 이거를 눈여겨보고 있는 거죠. 아, 그동안에 이제 중국제 전투기가 이제 뭐 형편없다고 생각했다가 인도 파키스탄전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성과를 거두니까 그 옛날에 아, 중국제가 아니었다. 그걸 얘기하듯이. 그럼 반대로 반대로 그러면 이렇게 발전하는 전투기 개발국이 있으면은 인정받고, 반대로 전통적인 전투기 개발국 러시아가 이제 한물 가고 있습니다. 말로는 이제 에스유 오십칠 스텔스 전투기가 있는데 개량 양산에 아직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 평가절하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전쟁을 하고 있지만은 그러니까 중국제 전투기하고 이제 이게 이렇게 평가해 보니까 비교해 보니까 전에는 이러, 이러했는데 이런 상황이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돼버렸죠. 올라가고 있죠. 중국제가 러시아제를 대신하는 시장에서도. 그 다음에 서유럽제 전투기, 삼 대 전투기, 유로파이터, 라팔, 그리펜이 있는데 그 수준에 앞서려고 하는 게 대한민국의 KF-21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올라, 우리도 올라가는 거죠. 어차피 라팔이나 유로파이터, 그리펜은 먼저 개발을 했기 때문에 과거에 그 안에서도 사 점 오 세대 안에서도 선배가 되기 때문에 옛날 거예요, 옛날 거. 레이더만 이제 갈아치웠기 때문에 디자인 자체는 스텔스, 우리 같은 이렇게 stealthy한 아직 뭐 에프 삼십오, 이십이 같이 그 스텔스 설계를 외형을 그렇게 적용을 안 했기 때문에 발전성도 없고. 근데 지금의 좀 비스텔스 외형으로 자기들은 이제 뭐 곡선을 잘 해가지고 뭐 했다고 하는데 어차피 레이더의 거리에 따라서 탐지 거리에 따라서 발견되는 게 제한은 있고 아주 명확하게. 근데 우리는 그게 좀 더 저기죠. 더 가까이 와야만 이제 발견할 수 있는 어떤 각이진 설계, 스텔스 설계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같은 사 점 오 세대가 이제 아니라는 거죠. 이거는 그 안에 사 점 오 세대 안에서 옛날 구형 사 점 오 세대, 우리는 최첨단의 신세대 사 점 오 세대. 완전히 그 안에서 나눠지는 거예요. 면밀하게 해줘야 되고 그렇게 이제 좀 기사들을 썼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같은 사 점 오 세대로 자꾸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 아니죠. 그리고 뭐 사람들이 인정하기 싫겠지만은 저도 뭐 그렇게 하지만은 제이텐 씨이가 틀리지 않았어요. 그 옛날에 중국제 전투기가 아니라는 게. 그런 측면에서 대한민국의 KF-21이 같은 사 점 오 세대가 아니다. 상당히 더 앞서가는 사 점 오 세대다. 모든 시스템이 다 새롭게 설계한, 아, 십 년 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근데 뭐 라팔이나 뭐 유로파이터는 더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가죠. 팔십 년대로. 천구백팔십 년대. 그 시차가 엄청 크죠. 기술의 차이도 큰 거고. 그래서 이제 그 앞에 이제 오 세대, 육 세대가 있으니까 자꾸 사 점 오 세대가 그냥 뭐 그냥 다 뭉뚱그려서 뭐 하나를 같은 기술로 얘기하는데 그 안에서 이제 분류가 됩니다.
시대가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이제 유의 깊게 보면은 다르다는 거. 케이에프 십일 같은 앞으로 전도 유망한 시장 판매에 있어서 잘 될 것이고, 다만 이제 그 스텔스로 넘어가는 과정을 또 이제 어떻게 극복하느냐는 또 과제는 다가오고 있죠. 엔진 개발 문제도 있고, 그런 측면에서는 하여튼 뭐 응원을 하면서 차분하게 지켜 좀 보면 뭐 다 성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 워낙 뭐 잘 만들고 있으니까 무기 체계가 후발 주자이지만 잘 만들고 있으니까 뭐 기대에 어긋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케이에프엑스 시절에 소위 이제 관련 기관들이나 공군에서 이제 합참 이거를 해야 됩니다, 개발해야 됩니다, 발전했을 때 대상, 그러면 기존의 대한민국 공군에 어떤 그 전투기를 대체하려고 이제 사업을 하느냐, 마치 에프에이 오십이 에프 파이브 계열을 대체한다는 이제 어떤 목표를 설정해서 발전했듯이 나왔듯이, 그 당시에는 이제 에프 십육 플러스였어요. 성능을 기존에 나와 있는 시장에 나와 있는 에프 십육보다 좀 더 좋은, 그래서 플러스라는 게 붙었는데 지금은 얘기를 안 하고 있죠. 오 세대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거꾸로 흘러가서 뭐 사 세대 전투기보다 좀 좋은, 물론 이제 플러스가 붙으면 사 점 오 세대인데 굳이 그것들은 이제 옛날같이 얘기는 안 하고 있고 생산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시장에 또 나가보면은 이제 그걸 또 이제 과거의 역사라든지 이게 왜 이렇게 돼서 나왔는지 그걸 다 들여다보거든요. 해당 도입 예정국들은. 그러면 이제 딱 보면은 이제 말 그대로 취지 에프 십육에 이제 세대가 있죠. 칠십 년대 말에 등장한 일 세대가 있고, 그 다음에 구십 년대부터 본격 등장한 오십 블록 오십 이상, 뭐 오십이나 그거에 이 세대 에프 십육이 있고, 지금의 블록 칠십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삼 세대, 에이사 레이더로 바꿔치웠으니까 삼 세대로. 그래서 그 시장 중에서 일 세대는 이미 이제 퇴역들을 거의 다 하고 있고, 물론 이집트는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지만은 유명무실한 거고, 그 작전에 있어서 이, 이스라엘도 뭐 좀 그게 많죠. 이 세대 뭐 블록 사십 개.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인도네시아 포함해서 에프 십육 중에 이제 블록 이십오, 뭐 삼십이, 뭐 삼십, 그다음에 사십, 그다음에 사십이 엔진에 따라서 나눠지니까 숫자가 하나 붙는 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일단 대상은 그걸로 시작해서 블록 오십 계열까지, 오십, 오십이 계열까지 대체를 하는 전투기다 이거죠. 그 도입을 해서 운영하는 나라들이 이제 들여다보고 있는 거죠. 이거는 기존에 물론 이제 콜롬비아 공군이나 이제 브라질 공군이 페루까지 F, 어, 지금 케이에프 이십이를 당장 선택을 안 하고 그리펜, 슈퍼 그리펜을 선택을 했다고 이제 두 나라 발표했는데, 뭐 그쪽 나라들이요, 뭐 전투기 전력이 원래 근본 자체 근간이 빈약하고, 아, 대체하는 그 구형 전투기들은 뭐 지금 에프 십육 계열이 아니니까 좀 다른 얘기고, 그냥 급하니까 이제 발주를 하는 거. 그리고 유행이죠. 브라질 공군이 그렇게 하니까 주변국도 아 저게 좋은가 보다. 그래서 이제 덩달아 콜롬비아 공군하고 페루 공군이 이제 선정을 이제 했죠. 발표를 했고. 그래서 그건 좀 다른 얘기고, 칠레로 넘어가면 이제 에프 십육 운영국이에요. 칠레 같은 나라가 우리가 영업하기 나름인데 그런 나라들이 이제 케이에프 십이를 이제 사갈 수 있는. 왜냐면 칠레가 이제 미국하고나 영국하고 친한데 그렇다고 해서 뭐 에프 삼십오를 줘야 되는 이유가 없죠. 그 남미 끝단에 에프 삼십오 주는 건 과다, 과다한 전력 증강이죠. 쓸 데도 없고, 기껏해야 그쪽에 이제 아르헨티나가 옛날에 속속의 포클랜드 전쟁처럼 이제 그런 우발적인 그런 거 대비하는 저 전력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남극, 지금은 맨날 북극만 얘기하는데 북극 항모만 얘기하는데 남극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평상시에 어떤 대리, 대리로 관리하게 하는 거, 무기를 줘서 대리를 관리하는 게 그러한 나라 중에 칠레가 들어가요. 브라질도 들어가고, 요즘에 또 이제 미국과의 관계 개선 때문에 이제 아르헨티나도 이제 구형 에프 십육 이제 주기 시작하지만 연말에 그 목적이 남극 관리입니다. 자꾸 북극들만 얘기하는데 나 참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남극은 그럼 뭐 필요 없는 그 극지점인가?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그 정도 수준의 어떤 가상적국이 나타날 거 대비해서 군사력이 이제 현대화되는데, 그래서 차후에 이제 신뢰 정도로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중동 시장에서 에프 삼십오는 이제 끝끝내 팔지 않는 그런 대상 또는 그 유사한 전투기. 근데 이제 미국제가 아닌 대신 만들게 해서 팔게 하면은 어떤 전력 증강은 되고 저희가 직접적인 그것도 신경 쓸 일이 없는 거. 뭐 이스라엘만 줘야 되니까 에프 삼십오는. 이제 그런 나라들이 지금의 서방 측 전투기를 막 사 모으고 있는 지금의 중동 지역 국가들. 그리고 이제 북아프리카에서 이제 친미 국가로 분리되는 뭐 모로코, 튀니지. 그다음에 이제 이집트는 이제 왔다 갔다 하지만은 뭐 섞어서 쓰니까 전투기를 이집트도 대상이 되고, 이제 그런 나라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 유럽은 글쎄 저 두고 봐야 돼요. 유럽도 뭐 하여튼 뭐 복잡해요. 전투기 사는 게 선정하는 게. 그래서 거기는 뭐 선뜻 뭐 폴란드 말고는 폴란드는 에프 십육 운영하니까 이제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초청을 해서 보여주고 태워진 거고, 그래서 유럽보다는 오히려 중동 국가들이 동남아시아하고 판매가 가능성이 있겠다. 그런 측면에서는 에프 십육을 대체하는 목적으로 일단 발제가 될 것이다. 인도네시아 포함해서. 인도네시아도 에프 십육은 케이에프 십일로 딱 대체하는 게 맞아요. 그들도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 자꾸 무슨 뭐 튀르키예 칸 얘기하는데, 그건 이제 뭐 발, 그 이름 자체가 오 세대 전투기라 해서 나왔기 때문에 그거와는 별개로 지금 우리는 아직은 사 점 오 세대로 이렇게 명제 제목이 돼 있으니까 일단 발표 계약을 했다고 하는데 그건 언제든지 파기할 수 있는 거고, 뭐 돈을 바로 주는 것도 아닐 거고, 그 튀르키예 칸이 지금 초기 개발 초기 단계고 앞으로도 얼마든지 우리한테 했듯이 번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대한민국의 케이에프 십일을 뭐 거의 헐값에 아니면 군사원조식으로 좀 받아내려는 좀 잘못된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그 케이에프 십일 시장에 대한 인도네시아 그것도 그렇고 아직 시간은 남아 있는 것 같고, 그들이 어떻게 이제 하는지 더 두고 봐야 되고, 최종적으로 먼저 우리가 뭐 엎어버릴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 케이에프 십일 시장은 이제 에프 십육 전투기를 대체하는 용도로서는 좀 풍부하게 좀 숫자를 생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라고 하는 뭐 블록 쓰리라고 하는 그거는 또 이제 새로운 이제 과제이고 문제이고, 그 부분에서는 또 어떻게 또 후속으로 판매를 할지 지금부터 이제 생각을 좀 많이 좀 면밀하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거의 뭐, 뭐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결론이 났는데 육천억만 뭐 내겠다고, 이것도 얼마든지 번복할 수 있겠죠. 인도네시아 공군이 없는 돈에 뭐 이 물건 저 물건 다 만져보는 모양새를 갖추는데, 결국에는 튀르키예 칸도 만만치 않고 이게 금전적으로 따지면은 뭐 튀르키예도 뭐 이렇게 풍족한 나라도 아니고, 결국에는 이제 이게 케이에프 십일에 사십팔 대 가져가는 문제가 계속 속을 새기면서 복잡하게 흘러갈 거는 맞아요. 근데 결국에는 이게 찔끔찔끔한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조금 조금 이렇게 찔끔찔끔 그렇게 해서 가져는 갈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득을 본다기보다는 최초의 확정된 수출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내치지 못하는 거예요. 인도네시아가 사가고 있다, 만들고 있다, 면허 생산을 이제 할 테니까 단순한 그런 측면의 홍보 효과를 이제 노리고 꼭 참고 있는 거죠. 대외적으로 인도네시아하고는 보통 전투기 공동 개발이라는 게 이렇게 돈 문제가 있으면은 서로 헤어지고 파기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최근에 프랑스가 지금 에프카스 그거 지금 흔들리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시끄럽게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전통적으로 프랑스의 다쏘사, 전투기 제작사인 다쏘사가 그런 모습을 이제 여러 차례 보여줬죠. 라팔 때 특히 라팔 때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 에프카스라는 것도 파리 에어쇼를 이제 유월 달에 했었는데 부각도 안 됐어요, 전혀. 그리고 되레 시끄러운 소리, 이거 불협화음, 흩어지고 헤어진다. 그 뉴스만 나왔죠. 그래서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이게 전투기 공동 개발에서 같이 끌고 간다는 게. 근데 대한민국의 인도네시아를 아직도 저렇게 데리고 있는 목적이 수출 시장에서의 name value, 그러니까 홍보성. 어쨌든 간에 속사정은 복잡한데 인도네시아가 결국에는 가져가서 면허 생산을 이제 한다. 우리한테 component 형식으로 받아서. 그거를 이득이라 생각하고 지금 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내쫓지 못하는 게 전투기 공동 개발의 어떤 문제점들은 전 세계 역사적으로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하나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런 면에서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안정화되면은 폴란드의 수출이 이제 진입할 수 있으니까 뭐 블록 투 이상이라든지. 그래서 또 필리핀 문제도 있고, 필리핀도 뭐 지금 엠알에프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들이 뭐 현재 지정하고 있는 그 전투기 엠알에프 사업을 다 그걸로 도배할 것 같지는 않고, 한편으로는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 방산 업체, 육해공 방산 업체들하고 또 긴밀한 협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제 어떤 전략적인 문제, 미국을 중심으로 한 동북아에서 one theater 문제에서 되레 우리나라를 걱정해주는 입장이고, 최근에 이제 필리핀 국방장관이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우리 입장을 이해를 하면서 이제 뭐 회의에서 같이 국방장관 만나가지고 싱가포르에서 뭐 우리를 되레 걱정해주고 one theater에 대해서는 이제 뭐 이렇게 빠져도 뭐 속사정이 나름대로 한국에 있다, 한반도에서 북한 때문에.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필리핀이 우리 입장을 많이 방산에서도 많이 이해를 해주고 사가려고 하는 게 상당히 우호적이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인도네시아를 내쫓는다는 게 결국 결과적으로 후속 발주, 도입국들의 그 이어지는 면에서는 좋은 건 아니다. 내쫓는 거는. 그래서 저거를 금전적인 면에서는 이득을 못 보는 것 같아요. 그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나머지 수출국에서 이득을 또 봐야 되니까, 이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좋은 뜻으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 인도네시아가 워낙 뭐 국방비가 자기들이 사야 될 물건 많고 욕심이 많은데 특히 전투기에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좀, 좀 불협화음이 현재 유지는 되고 있는 거죠. 근데 내쫓지는 않았어요. 그런 건 없어요. 그럼 거꾸로 이제 이걸 보고 우리가 인내심을 그 보여주니까 거꾸로 달려와서 자기들이 선심 쓰는 게, 기존에 케이티 원 훈련기 사갔죠. 그거 업그레이드 해달라. 그러니까 돈은 주겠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에프에이 오십도 뭐 지금 티 오십 형태로 가져간 거를 뭐 무장화 시키겠다. 개량 사업들. 그래서 좀 뭔가 좀 혼재돼 있고 혼합돼 있어서 그냥 감정적으로만 이게 또 대할 수 없는 거고 참 복잡해요. 이 인도네시아 공군 문제가 우리하고 이 카이하고 그 기존에 판매한 문, 그 항공기 군용기에 대한 또 후속 군수 지원도 있고 해서 일단은 이게 딱 뭐 물을 자르듯이 이제 감정적으로 이제 저도 뭐 얼마 전에 뭐 몇 달 전에 얘기했는데 그 후속 뉴스를 보면 좀 또 참아야 되나? 근데 하여튼 더 이상의 손해를 보면 안 되는데 참 미묘한 갈등 속에 있는 거죠. 현재도 지속되는 거죠. 현재 폴란드의 사례가 이제 대표적인데, 에프에이 오십을 이제 기존의 지에프 버전을 우리 공군에서 가져가야 기체를 넘겨주고 했는데, 이게 기체만 일단 가다 보니까 보조 연료 탱크하고 무장을 별도로 같이 패키지로 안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에프에이 오십의 어떤 기체만 열두 대가 가 있고 이제 비행을 하는데 시뮬레이터 문제도 있고 다 완성이 돼야 되는데 그, 그 교육 훈련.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이제 무장 문제. 여기에 맞춰서 무장이 패키지가 뭐 미국을 통해서 이제 미국한테 사야 되는데 그게 이제 뭐 원활하게 안 되고, 물론 이제 integration 문제가 또 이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문제가 이제 이렇게 겹칠려 버렸죠. 그래서 현재 가지고 있는 에프에이오십 지에프 버전에 대한 운영이 좀 애매하게 되고, 현지 언론에서는 이제 뭐 군사 전문 매체라든지 좀 비판, 좀 비난을 하는 기사가 많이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그게 자극이 돼서 대한민국 공군에서 이제 보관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에이아이엠 나인 피 포, 피 포 버전, 이거 좀 옛날 그 사이드와인더죠. 팬텀 전투기가 이제 작년에 퇴역하면서 그 해당되는 그 배정된 무장들을 보관을 따로 하고 있어요. 유사시 대비해서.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이제 뭐 빌려준다든지, 당장 그쪽 지역도 어, 우크라이나가 앞에 있고 전쟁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우발적으로 이제 그 지역의 어떤 그 국경선에 따라서 러시아나 이제 벨라루스의 항공기들이, 군용기들이 그 인접하게 침공 비슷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례도 있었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려면 이제 경계 비행, 견제 비행을 띄워야 되는데 기본 무장은 이제 달고 올라가자. 전투기 대 전투기 근접 조우했을 때 우발적인 공중전에 대비하자 해서 급하게 이제 우리한테 요청해 구형 사이드와인더를 이제 가져가는 걸로 넘겨주는 걸로, 뭐 사실상 넘겨주는 거죠. 빌려준다고는 형식은 다 있는데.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전투기 수출국의 어떤 본격적인 이제 수출국으로서 진입을 하다 보니까 그런 세일즈나 서비스 형태로 이제 해주는 거죠. 공군한테 부탁하고 합참, 뭐 이렇게 국방부, 방사청도 포함해서. 그래서 있던 그 후속 군수지원의 단순한 훈련, 뭐 정비 이것뿐만 아니라 무장까지. 그러다 보면 이제 에프 사십이 팬텀 퇴역한 무장에 배정된 것 중에 이제 초기형 매버릭 미사일도 있어요. 공대지 미사일. 근데 이것들이 다 에프에이오십에서 운영할 수 있는 무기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제목은 이제 에이아이엠 나인 피만 이제 사형만 넘어갔다고 이제 넘길 수 있다고 하는데, 나머지 거의 배정된 무장도 넘길 수 있는, 뭐 수송기, 대형 수송기에 아니면 화물기에 탑재해서 보낼 수 있는, 그게 하나의 나머지 때 그 피엘 버전에 대한 계약 유지가 될 수 있는 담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뭔가 좀 늦어져도 integration 또 미국 문제가 있으니까, 그다음에 또 무장도 사와야 되고 거기에 맞는 걸 또 미국에서 도입을 따로 해야 되고, 근데 중간에 이제 껴있는 카이가 담보를 이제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해주겠다. 그 부분이 상당히 이번에 좀, 좀 돋보였죠. 강조가 되고도 있고. 나머지 도입국들은 그냥 후속 군수지원, 정비, 단순 정비, 운영 유지, 그러니까 뜨고 내린 문제, 안전하게, 뭐 이라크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했었는데, 그거 뭐 이렇게 크게 대서특필을 안 됐죠. 일반적인 후속 군수지원의 계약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머지 동남아시아 국가들, 국가들에서 운영하는 거는 일종의 이제 알아서 또 자체 수준이 있죠. 정비하는 수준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좀 핵심적인 거 못하는 것만 우리한테 요청하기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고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라크 공군에 이제 가져갔던 것들, 그런 거 이제 뭐 정비 지원을 또 우리가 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스물네 대 이제 뭐 운영하는 거, 그런 부분은 좀 이렇게 눈, 그 높이가 좀 이렇게 전에 시간이 흘러올수록 동남아, 그다음에 이라크에 대한 거 이제 발표했죠. 후속 군수지원 또 계약을 했다고. 그러고 나서 이제 폴란드 문제는 아예 앞에서 전쟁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했고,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전 세계에서 지켜보니까, 아, 미국의 군수 지원도 알아주지만은 대한민국은 거기에 또 신속성, 신속한 결정이 따르는구나. 향후에 어, 에프에이오십의 이제 그 개량형 피엘 버전이나 이제 말레이시아 엠형 버전인데 그거를 지금 필리핀도 이제 발주를 했죠, 열두 대. 그러니까 늘어나는 거죠. 기존에 FA-50 개량연도 선택할 수 있는 나라가 몇 나라 더 늘어날 수 있고 여지가 충분히 보여지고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최신형이라 할 수 있는 KF-21 전투기. 그걸 이제 그걸 다 지켜봤기 때문에 어, 우리한테 이제 많은 이제 조건을 하, 요구하겠죠. 아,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하면서 근본적으로 이제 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 현재 잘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 뭐 그거 불만이 없어요. 그 현지 뭐 폴란드 뭐 전문 매체들이 자꾸 자기들 기사거리 만들기 위해서 뭐 이렇게 선정성으로 보도하는데, 그거는 이제 꾸준히 이렇게 지켜보고 면밀하게 이제 음미를 해봐야 돼요. 걔들이 무슨 의미로 그거를 던졌는지. 그리고 일부분 기사를 이제 섞어서 만들거든요. 이제 부풀려 가지고 그냥 곧이곧대로 걔들 그 발표하는 거를 그쪽에 매체에서 얘기하는 거를 그대로 받아 쓴다든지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좀 길게 말씀드렸는데, 역시 K방산은 계속 이렇게 좀 조마조마한 면이 없잖아요. 중간중간에 해당되는 도입국에서 방해하는 그 언론들, 해당되는 전문 언론들이라고 하죠. 그게 이제 뭐 좀 거슬려요. 저도 이렇게 접했을 때, 아, 우리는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우리 방산업체들이 그렇게 허술한 업체들이 아닙니다. 그동안에 고생해온 것도 많고 항상 뭐 접하고 만나니까 그래서 그들의 어떤 뭐 노력과 노고가 상당히 많은데, 도입국에서는 어떻게든지 뭐 좀 트집을 잡아서 자기들이 좀 우세하게 앞서가는 협상력을 가지려고. 근데 그거를 그대 국내 이제 어떤 그 거르지 않고 평가하지 않고 퍼오는 자체, 그거는 좀 불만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우리 국내 한국의 방산업체 입장에서 좀 그런 어, 내용들을 좀 많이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그 뭐 비판을 좀 자제하시고, 실수하는 거는 없잖아요. 있어 있는데 내수 우리 군 국방부 상대로 이제 하다 보니까 뭔가 행정 절차가 좀 뭐 늦어진다, 잘못 실수를 한다든지 그런 건 이제 중간중간에 있는데, 그건 어차피 뭐 감사를 받는다든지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걸러지고 또 조심을 이제 앞으로도 하니까, 그래서 국내 방산업체를 좀 많이 좀 격려를 해주십사. 더 지금보다 더. 그래야만 이천삼십 년대 K방산의 어떤 새로운 시대가 오지 않을까. 지금은 이제 사실 이제 최초 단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여름 이후로 그래서 이제 어, 방산업체들이 좀 이렇게 나름대로 십 대 방산업체가 좀 안정화 단계에 올라서긴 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천삼십 년대에도 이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국민들의 어떤 이거를 이제 바라보는 국민들의 좋은 평가들을 많이 해주셔야만 그래서 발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